안녕하십니까. 선량한 차박여행입니다. 정말 반갑습니다. 제가 집수리 창업한 후에 캠핑카를 일하면서도 쓰고 있는데요. 내일은 장모님 모시고 저희 부부 일 박 이 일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. 조금은 불편하지만 그래도 캠핑카로 일도 하고 가끔 차박 여행도 즐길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금세 정리가 됐는데요. 냉장고를, 어, 기존에 있던 자리에 놓아주고, 음, 의자를 돌려주면 여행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. 만약 차박을 하게 되면 차 안에 있는 모든 공구와 자재를 집 안으로 옮겨야 하거든요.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엄청 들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여행이라 간단히 이렇게 공간 확보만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일 박 이 일 여행 갈 준비가 다 되었네요. 차박도 못 나가고 모처럼 차박 캠핑 분위기를 내봅니다. 침상에 돗자리를 깔아두었는데요. 가끔 부피가 큰 물건도 실어야 해서 깔아두었습니다. 무겁고 부피가 큰 공구들은 집으로 올려놓습니다. 그래야 연비가 좋아지니까요. 오, 맛있겠다. 오, 맛있어.
응?
맛있다고, 맛있어.
맛있어?
음.
이렇게?
어, 커피. 기계로 내리는 커피야.
음, 아까 결제 안 했어.
어. 자, 두 잔 다 만들어졌어. 왔다. 와, 한가득이네. 어, 잘 먹을게. 바코드를 찍어야 하는데. 아, 두 잔. 오, 내려온다. 아, 다 왔어.
찍어야지, 저.
찍어야지. 자, 꺼내, 꺼내야지.
이거 훌쩍. 음.
하나로 나눠 먹어야지. 꽈배기, 와, 맛있겠다.
엄마 뭐 감자 먹을래? 감자 하나랑, 그 다음에 키가 높네.
어, 은행나무가 엄청 커. 와, 사람 많이 왔다.
너 터널로 와. 빨리 오라고 했어.
어?
빨리 오라고.
크기가 이게 좀 작죠?
대통령 기념관이야.
음, 대통령 기념관이네.
아, 기념관이구나. 이게 청와대랑 비슷하게 나네.
어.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안 담기냐?
용용자 쓰네.
이게 너무 안타깝다. 자기 핸드폰은 잘 나올 수도 있어.
어, 한번 찍어봐야지.
난 진짜 안 나와. 이게 시커매.
너무 예쁜데. 다 왔습니다. 여기가 상당산성 자연휴양림. 자, 이, 이 집이라고?
응.
<gasps> 뭐야, 좀
뭐 집이 이상하다.
특이하다.
무슨 나 창고인 줄 알았어.
어, 창고인 줄 알았는데 아카시아 나무.
아까시.
아, 아카시 나무. 자, 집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오늘 묵을 하루 숙소.
이게 기야?
응.
예.
왜?
아니, 좀 신기하다, 야.
야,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잖아.
아니, 휴양님이 맨날 이랬지 뭐. 뭐가 달라진 게 있어?
주방, 티비도 있고, 그냥 잠만 자는 곳이니까. 아, 베란다가, 베란, 베란다가 좋지?
환기를 시켜. 뭐 하신대?
음, 바로 나가면 이렇게 완전 숲속 자연이야, 자연.
나 다녀도 이
뭐가, 뭐가 처음이야? 다 이래, 다 똑같았지. 다 똑같이 뭐 티비 있고.
음.
오늘은 어묵이 맛있으니까.
그게 할머니라 그랬어. 응.
네.
답답한 새벽을 건너서
아따.
보이지 않는 너를
아, 단풍나무 진짜, 예, 너무 예쁘죠?
너무.
머리 위에 뜬 destination.
아, 진짜 예뻐. 어휴. <laughs>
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 마.